네, 안녕하세요. 전주기전대학 허브조경과 이은서 교수입니다. 오늘은 생화로 마음을 채워보는 아름다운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자, 저는 요 뭉치를 가지고요. 우리가 가장 손쉽게 꽃을 감상할 수 있도록 이런 화병꽂이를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자, 우선 화병꽂이를 위해서 저는 좀 더 포인트 색상이 겹쳐져 있는 요 노란색 꽃 뭉치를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요렇게 같은 꽃끼리 구분을 해보면 요렇게 큰 먼저 장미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한 대에 여러 개의 줄기가 이렇게 가지를 치고 있는 미니 장미가 보입니다. 자, 그리고 요렇게 어, 보시면은 굉장히 이렇게 똘망똘망하게 이렇게 생긴 꽃이 보이는데요. 요 꽃은 요 가운데에 어, 왁스처럼 좀 코팅되어 있는 진액이 흐른다라고 해서 왁스 플라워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줄기가 일반적인 초화랑은 다르게 나무에서 이렇게 피어나는 목질화된 줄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요 꽃. 그 다음에 이 꽃은 이제 누구나 많이들 접해보시고 또 보신 꽃일 것 같습니다. 요거 거베라인데요. 보통 우리 거베라 행사장에서 많이 보실 거예요. 결혼식장에서도 화환할 때 쓰고, 그 다음에 우리 장례식장에 가보셔도 근조화환에 이런 거베라가 꽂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보통 거베라 이러면은 얼굴이 굉장히 크고 이렇게 빨강색, 주황색 굉장히 눈에 띄는 이런 색깔들을, 선명한 색깔들을 좀 많이 보셨을 텐데, 요즘에는 이렇게 여리여리한 색깔로도 거베라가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또 보시다 보면은 어, 예전에는 이제 거베라가요, 이렇게 플라스틱 캡이 뒤에 꽂혀 있었어요. 그래서 플라스틱 캡을 가지고 좀 보이지 않게 뒤로 이렇게 감춘다거나 아니면은 플라스틱 캡을 조금 잘라서 보이지 않도록 해서 장식을 많이 했었는데요. 요즘에는 이제 환경 오염 문제, 그 다음에 환경 뭐 에너지 절약 이런 문제가 불거지게 되면서 조금 더 이제 캡을 제거하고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모습으로 이렇게 거베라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런 꽃들을 가지고 화병에 이제 한번 꽂아볼 겁니다. 자, 저는 이렇게 집에 있는 요 화병을 그냥 간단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어, 자, 그러면 요 상태에서 우리가 꽃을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요. 아, 이렇게 꽃이 한 묶음이 있다 보니까 그냥 나는 그냥 이 상태로 해서 이렇게 갖다 꽂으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화병을 꽂는 데에도요, 어떠한 어, 방식이 있습니다. 이 방식대로 제가 한번 설명을 좀 드려봐 볼게요. 가장 중심이 되고 포인트가 되는 꽃을 이렇게 지정을 해주셔야 돼요. 자, 보시면은 이런 장미, 장미류 같은 경우에는요, 줄기가 굉장히 힘이 있죠. 예, 힘이 있고 이렇게 딱 물이 올라 있을 때 굉장히 빳빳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보면은 어, 거베라 같은 경우는요, 만져봤을 때 질감이 다릅니다. 굉장히 여리여리한 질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보통 해바라기, 거베라와 같은 요런 가족들은 이런 물관이 물이 위로 올라갈 때 통으로 이루어진 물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관 같은 경우에는 이따가 자를 때에도 제가 한번 특별한 방법을 좀 더 알려봐 드리겠습니다. 왁스 플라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목질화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또 굉장히 여리여리한 줄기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꽃도 굉장히 작습니다. 자, 그러면 어, 가장 포인트가 되는 꽃은 이 중에서 무엇을 골라야 할까요? 네, 어, 그러면 아마 이런 장미를 고르신 분도 있을 거고요. 거베라를 고르신 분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요 화의 장식을 할 때, 이 절화, 잘라진 꽃에 대한 장식을 할 때 방식으로서 우리는 어, 꽃의 형태를 가지고 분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얼굴이 큰 형태는 보통 우리가 폼 플라워라고 합니다. 폼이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베이스가 되고 중심이 되는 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딱딱하고 형태가 딱 잡혀 있어서 독특하거나 때로는 음, 극락조화 혹시 여러분들 잘 많이 접해 보셨을 건데요. 어, 날아가는 이 천상의 새처럼 생겼다라고 해서 극락조라는 이름을 따서 극락조화라고 하는 그런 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꽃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없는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요거는 포인트가 된다라고 해서 매스 플라워라고 우리는 형식상 부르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이 되는 요 폼, 어, 베이스가 되는 폼 플라워를 먼저 손에 이렇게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장미, 예, 매스 플라워 포인트가 되는 장미를 다음번에 잡아서 배치를 해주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배치를 하는 방식도 이렇게 방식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일자로 잡으시게 되면은 나중에 꽃병에 꽂았을 때 꽃병의 입구가 이렇게 넓지 않고 좁을 경우에는 꽃끼리 이렇게 부딪히게 돼요. 부딪히게 되면은 이렇게 각자 요 꽃잎이 상처가 나게 될 건데요. 한번 상처가 나게 된 요 잎은 다시 복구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기스가 나고 상처가 나게 되면 요 사이로 이렇게 누렇게 갈변, 갈색으로 변하게 되는 갈변 현상이 일어나거나 요 사이로 이제 세균이 들어가게 되면은 요 꽃잎이 금방 시들어서 떨어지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우리는 요 꽃이 마주치지 않도록 한 방향으로 꽃을 잡아서 돌려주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가장 먼저 중심이 되는 요 폼플라워를 먼저 잡고 그 위에 저는 포인트가 되는 요 매스 플라워인 장미를 이렇게 겹쳐서 잡을 겁니다. 자, 그 상태로 다시 한번 요 폼 플라워 중심이 되는 꽃을 그 위에다가 얹어서 이렇게 겹치지 않도록 교차를 시켜주는데요. 잡을 때 매스라고 하는 요 플라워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포인트가 되도록 잡아줘야 되겠죠. 그래서 베이스가 되는 꽃보다는 조금 더 위에 자리를 한다거나 또는 중심에 자리를 한다거나 아니면 우리 여러분께서 가장 배치하기에 좋은 그런 위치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배치를 하고 나서 이제 남은 걸 보아하니 말씀드렸던 왁스 플라워가 남아있어요. 자, 이 왁스 플라워는요, 요렇게 한 번에 사용을 해주셔도 좋지만 이러한 꽃들은 보통 대부분 형태가 이렇게 딱 완벽하게 잡혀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한 줄기에 여러 가지 줄기가 계속해서 파생돼서 나오기 때문인데요. 자, 이럴 경우에는 하나에 이렇게 뭉쳐, 뭉치지 마시고 이렇게 좀 여러 줄기로 모양을 살려서 그대로 잘라서 만들어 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렇게 잘라 볼 건데요. 이렇게 자르라고 하면 대부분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어디를 기준으로 잘라야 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어, 줄기를 잘라낼 때에는 이런 공작가위로 자르시게 되면은 이 줄기의 물관이 손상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한 번에 손상되지 않고 절삭할 수 있는 이런 절화 전용 꽃가위를 갖다 사용을 합니다. 자, 그래서 꽃가위로 이제 잘라내실 때에는요, 이 줄기가 줄기, 한 줄기에서 두 줄기, 세 줄기로 갈라지는 이런 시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시점에 딱 맞춰서 끊어주는 겁니다. 자, 끊어주실 때에는 한 번에 잘라 딱 끊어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어, 요 잘라진 줄기를 사선으로 한 번 더 모양을 내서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선으로 잘라주는 이유는요, 음, 예를 들어서 요런 줄기를 잘랐을 때 나는 원통으로 잘라냈다. 그리고 여기는 사선으로 잘라냈다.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게 되면은요, 이 줄기가 물을 위에 올려낼 때 면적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원통으로 잘라냈을 때보다 사선으로 잘라냈을 때가 이 줄기의 물관으로 통하는 면적이 더 넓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잘라진 절화를 가지고 사용하시거나 이렇게 또 꽃꽂이 형태로 활용하실 때에는 아무래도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주시는 것을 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지금 이렇게 또 보시다 보니까요, 위에는 꽃이 이렇게 피어서 달려있지만, 어, 여기는 잎만 달려있어요. 자, 요렇게 잎만 달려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주 목적이 화병꽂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줄기를 남겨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자, 우리 식물은, 어, 요런 줄기와 잎으로 증산작용을 합니다. 어, 이산화탄소를 음, 먹고 그 다음에 산소를 내뿜는 이런 작용들을 잎의 기공을 통해서 하게 되는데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기서 이제 어, 숨 쉬는 이런 공기층과 이 물이 닿게 되면서 물이 금방 부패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꽃을 이렇게 물에 꽂으실 때에는 물이 담겨지는 이 부분들 이하로는 항상 이런 잎들, 예, 줄기를 항상 깔끔하게 다듬어 주신 상태에서 꽃꽂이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배치를 하는데요. 자, 이렇게 여리여리하고 형태가 없는 꽃들은 형태적으로 우리는 필러 플라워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필러라는 거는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서 좀 메꾸어 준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폼 플라워와 매스 플라워 사이를 연결해 주는 형태의, 그 다음에 빈 공간을 채워주는 형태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요 사이사이에 요렇게 배치를 해서요. 요렇게 교차되는 형태에 겹치지 않도록 한 방향으로 spiral을 돌려주었습니다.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꽃을, 꽃을 요 꽃병하고 어느 정도 잘라야 될지를 이제 가늠하게 되는데요. 화병이 이만한데 도대체 나는 이 꽃병의 꽃을 어느 정도로 잘라야 가장 보기에 아름다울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요. 보통 화병에 꽂았을 때에는요, 요 화병의 바닥부터 시작을 해서 화병 위로 이제 꽃이 보이는 요 위치를 너무 요렇게 딱 맞게 잘라주시면 별로 나중에 보기가 좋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비율을 따질 때에는요, 요 화병의 길이 중에서 최대한 절반, 예, 절반 또는 삼분의 일 정도의 높이가 위로 올라올 수 있게끔 배치를 해서 잘라주시면 가장 비율적으로 아름다운 꽃 화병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요 정도로 우리가 길이를 한번 재봐서 한번 삼분의 일 정도 좀 더 나올 수 있게끔, 어, 한 요 정도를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다 일자로 먼저 잘랐어요. 자, 그러면 요게 끝이 아니고요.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물이 담기는 부분 이하를 줄기를 항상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를 다 해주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것, 자, 요렇게 딱딱한, 어, 물관을 가진 형태의 꽃들은 이렇게 일자로 물, 어, 커팅을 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물이 올라가는 속도가 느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아무리 내가 물을, 신선한 물을, 어, 어, 갖다가 부어놨다 하더라도 나중에 이 물이 올라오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꽃이 개화하거나 그 다음에 싱싱하게 보시는 게 좀 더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런 꽃들은 사선으로 줄기를 좀 더 면적을 크게 해서 잘라주는 게 중요하다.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요 거베라 앞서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거베라 같은 경우에는 물관이 통으로 여리여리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어, 줄기를 가진 꽃들은 항상 사선으로 잘라버리게 되면은 요 뾰족한 부위가 꽃병에 닿으면서 혹은 꽃병을 꽂은 채로 이동을 하시게 된다면 뭉개지는 경우가 생겨요. 아주 싱싱한 꽃을 커팅해서 절화로 가지고 왔으나 왜 이렇게 빨리 시들까라고 고민이 되신다면 이렇게 사선으로 자를 필요 없이 항상 원 형태로 잘라서 이 줄기가 부스러질 일 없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저는 이 상태로 이제 꽃병에 꽂는데요. 이제 꽂고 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러한 잎들이 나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잎이 보기가 싫어서 완전히 이 잎을 싹 다 없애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만, 어, 꽃의 줄기를, 잎을 무조건 다, 어, 없애버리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수-, 어, 꽃이 숨쉬기 위해서는 이 잎에 기공이 필요한데요. 이 기공이 없게 되면은 이 수분들이 갈 곳이 없어서 이 꽃 봉오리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꽃의 절화 생명 유지가 기간이 짧아지기 때문에 위에 있는 한두 개의 잎들은 남겨놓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꽃을 저는 딱 삼분의 일 맞춰서 이렇게 잘랐으나 여러분들께서는 오래도록 꽃을 보고 싶으시다면 좀 더 매일매일 꽃을 조금씩 줄기를 사선으로 조금씩 조금씩 잘라주시는 게 좀 더 이 줄기를 싱싱하게 유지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처음에 내가 생각했던 요 높이보다는 조금 더 길게 시작을 하셔서 하루하루 잘라서 좀 더 생명력을 유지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상태로 이제 꽃을 꽂으시는데요. 마지막 이제 장미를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끝에 초록색이나 갈색으로 되어 있는 요런 봉오리들이 보이실 거예요. 어, 그러면 어, 이 꽃들은 좀 시든 걸 가져온 거 아니야? 라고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런 꽃들은 떡잎이 있습니다. 이 떡잎이 먼저, 가장 먼저 어, 나오고 그 안에서 점차적으로 꽃이 피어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 떡잎을 제거해 주시게 되면은 이 꽃을 받치고 있는 힘 있는 잎이 없어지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나머지 여린 잎들이 금방 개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은 어, 내가 보는데 거슬리지 않는 선에서 이런 떡잎을 보존하는 차원으로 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이제 꽃꽂이가 끝났습니다.